어우! <gasps> 와, 나 이거 본 적 있어. 이거 옛날에 그 시골 가면은 그 마당에 그 강아지들이.
아유.
응? 누구세요?
누구야?
몰라, 사람이 없어.
이 시간에
다른 집 늘렸나?
누가 와서 들리겠어?
그러니까.
누구야?
몰라, 뭐 아무 소리 안 해. 사람이 없어.
배달 온 거 아니야?
야, 너 또 배달시켰어? 아니, 시간이 몇 시인데 무슨 배달이야.
아니, 아유.
아, 너 그러지 좀 마. 아, 잘 좀 있으면 잘 자야 되는데 무슨 배달이야.
아이고, 뭘 시켰길래 또, 아유. 그 뭐, 사람이 없으면 놓고 가버렸나?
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.
야, 이거 뭘 시킨 거야?
습관되면 안 돼, 그거 맨날 야식 먹는 거.
아유, 뭐 이렇게,
뭐야 이게?
아유, 아니, 이 시간에 이거 회로 시켰어?
회 시켰어?
아이고. 이거 이렇게 시켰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지.
아따, 당신 얼굴 환해지는 거 봐.
아니, 이거, 아, 이거 시킬 땐 좀 얘기 좀 하고 시키지.
이야.
아우, 뭐 이렇게.
아니, 참치 아니야? 아니, 방어회 아니야? 세상에, 뭔 게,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?
매운탕 시킨 거야?
매운탕 거리도 있어? 그래, 이 시간에 매운탕을 언제 끓여?
아니, 그래도 이거 회에다 먹으면 매운탕이 있어야지. 끓여. 금방 끓여.
금방 끓이긴.
이 회는 잘 안 찌는 거야.
살 안 찌는 게 어딨어요. 뭐든지 밤에 늦게 먹으면 다 살쪄요. 뭐든지. 이 세상에 살 안 찌는 건 없어요. 아이고.
그래도
쟤는 지가 시켜놓고 뭐해?
어? 얼른, 얼른, 얼른 와라.
뭐 하는 거야?
아유,
아, 이건 또 뭐야?
뭐 밥이야?
나 초밥 먹고 싶어가지고. 초대리지, 이게 초대리.
아니, 뭔 놈의 초대리를 초밥을 이렇게 한 대접을 해왔어?
저 정도는 해야지.
이거 하나 먹어봐야 되겠네. 내가 초밥 좋아하니까.
이게, 아, 이게 대방어야?
아, 원래 맨손으로 해야 되는데 밥을 다 담겨.
아, 그럼 여기다 기름을 좀 발라. 기름 줄까? 응.
아우! 아우, 겨자 뭐야? 어? 아우, 겨자 뭐야? 와.
어!
아유, 못하겠다.
안 돼.
제철에는 확실히 제철 음식을 먹어야 돼. 그죠?
어.
맛있다.
알았다.
일단 밥을 한 숟갈 줘.
아니, 내 초밥은 내 건데.
나도 초밥 좀 줘.
아, 그럼 여기다 놓을게. 만들었어. 아니, 뭐 안 드실 것처럼 그러더니. 나 혼자만 먹으려고 시킨 건데.
아, 그래?
에이, 큰 걸로 시킬 뻔했네.
이것도 맛있네. 아, 혼자 먹을 거면 니네 집 가서 시켜 먹지. 조용히 뭐하러 여기서 시켜서 그래 그럼. 아니, 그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 밥이 제일 살찌는 건데 얘가 아주 맛있게 잘 비볐네. 밥 좀 좀만 더 비벼와.
에?
승배야, 밥 좀만 더 비벼와.
밥을 더 비벼오라고요? 이거 맞아.
너무 맛있어.
이거.
나 이거 먹고 새벽 5시까지 날 샐래. 밥이 쫀득쫀득하니 맛있네.
많이 갖고 와. 저녁을 여기서 다시 먹네.
그럼 어떡하냐. 아, 간신히 1kg 뺐는데. 아. 더 맛있는데 아까보다 밥이? 아, 이렇게 먹자면 큰일 나는데. 아,
다시?
어쩌냐. 아.
올겨울에
아우, 이 소주가 되게 맛있다, 야.
다음부터는 이런 거 승배야 시킬 거면 한 7시쯤 먹으면 어때? 딱 좋잖아.
아, 얘는 이거.
엄마 저녁도 안 하고.
엄마가 7시에 더 맛있는 걸 해주니까.
<laughs> 아, 이거 술에다 물을 탔나? 술이 하나도 안
오, 이거.
당신 이거 머리 갖고 조심.
어우, 어떻게 맛이 이렇게 되지?
응? <laughs>
아니, 이 시간에 매운탕을 무슨 이 시간에 매운탕까지 먹냐 그러더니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.
아, 그럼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지.
와, 아빠
아, 이거 아빠는 맛 보나 마나야.
라면 스프 넣었구나.
여기는
아이, 라면 스프를 왜 넣어 여기다가.
아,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?
니네엄마는 이제 간맛 지고 맛 만드는 맛을 내는 데는.
회를 식혀서 먹으면 회 먹을 때는 매운탕까지 딱 먹어줘야 개운하기는 해.
아유, 매운탕 추가 안 했어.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 그러니까.
지금 밥을 왜 더 드세요?
응?
에? <gasps>
마지막으로 입가심 아니라고 이제 밥을 먹어야지.
아니 밥을 뭐?
많이 안 가. 얼마 안 되네. 매운탕이 이렇게 맛있는데 밥이 없으면 안 되지.
어우. <gasps>
저녁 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?
난 아까 너 온다고 엄마가 그러길래 사실 저녁을 많이 안 먹었어. 그냥 조금 먹고.
아, 내가 뭐 시킬까봐?
그러니까 딱 내가 딱 맞잖아 벌써.
<laughs>
이게 온다 그러면 은근 기대하고 있구만.
와, 나 이거 본 적 있어. 이거 옛날에 그 시골 가면은 그 마당에 그 강아지들이.
응.
아유,
<laughs> 아니 아빠, 밥을 국물에 말아 드셔야지 왜 비벼 드셔? 밥이 너무 많잖아.
아빠는 꼭 비벼 이렇게. 아유,
아, 아니 국물이 많아야지 왜 밥이 더 많냐?
네가 그 얘기하니까 진짜.
아니.
얼른 가.
<laughs> 아, 나 이거 저기 큰 집 똘똘이가 먹는 거 봤는데. <laughs> 아.
아빠 밥 먹는 저기 하면 안 되지.
<laughs> 내가 볼 때는 아빠가 이렇게 먹는 거를 내가 촬영하잖아?
응.
그러면 평상시보다 조금 오버해서 더 드시는 것 같아, 지금.
그래, 아빠 평소보다 더 드셔. 솔직히 사람들이 엄청 아빠 많이 먹는지 안다니까. 원래 많이 먹긴 하는데
야, 임마. 이게 시청자들에 대한 그 예의야, 예의.
<laughs> 아빠 혀가 살짝 꼬이신
응?
혀가.
것 같은데?
뭘 꼬여, 꼬이긴.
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